세상이 전부 나를 비출 때 더 환한 웃음을 지으려면 까맣게
가이드 버전.
파란 하늘을 닮은 내가 사랑한 너의 이름은 말.
저기 넌 지금 무슨 생각을 해?
<clears throat>
어색하게 휘파람 불며.
I'm being a rush now. 나가버렸네? 자, 이번 주 100위.
아니야 그렇지 않아. 정말 너 하나뿐이야.
아, 애상.
속는 셈 치고 한번 믿어봐.
TJ 노래방.
발랑거리며 우리들 숨을 멈춘 채 서로 아무 말 없이.
뭐 이것저것 어쩌라겨 일생 계속 잠만 잘까 뭐 그래서 나 뭐 뭐를 하더라도 나 뭐 이런 문제 저런 문제 조그만 거야 나 뭐 뭐래도 그렇어 나 뭐 뭐를 해도 말이야 뭐 이것저것 어쩌라겨 일생 계속 잠만 잘까.
뭐야 이거? 루스? 루이? 가이드? 50일이 올랐어. 이거 왜 갑자기? 이거 왜 올랐어? 아, 구간 단속 업로드? 아, 구간 단속 업로드. 아니, 원더 100이 오른 거 실화야? 700만. 이거 뭐 구간 단속 때문에 다 올랐네? 흑화도 올랐네? 인스타 54위.
내가 지나버린 좀 더 비싼 너를 만들어주겠어. 네 옆에 앉아있는 그 애보다 더 하나씩 머리를 밟고 올라서도록 해. 좀 더 잘난 네가 될 수가 있어.
무이도 올랐네? 뭐 이렇게 많이 올랐지 다? 나나나나나나나나.
변함없이 살아가지.
봄은 끝나지 않아.
너만 있다면. 구간 단속 편집본 업로드 이후 81위. 81위.
커플의 소원 제일 반짝이는 별로 뜯어줘.
여전히 네 꿈 되고 싶어. 너와 나 지금
우르릉 쾅쾅쾅쾅
우르릉 쾅쾅쾅
우르릉 쾅쾅쾅쾅.
마인크래프트 랩. 마인크래프트 랩.
To the matter, no matter what you say, 쓸어버려 don't want to step.
날 가지려 해도 you never stop me. 너 위주로 원했던 하늘이 무너지고 어둡던 눈앞이 붉어지면
I promise 어둠을 들어 일곱 번째 동안 머문 이 세상 속에서 내가 전부 떠나지 시작하자 우리 그 행성이 있기 전부터.
Don't you know how sweet it tastes? How sweet it tastes? Yeah, don't you know how sweet it tastes?
I wanna something new. 두근대는 내
와, 85,000.
다가와 다가와줘. 같은 곳을 헤매이던 너와 내 시간 속에 나를 어디 있을까 찾아낼 거야. 어디 있을까 보고 싶었겠어.
何それ愛想何それおいしいのねおいしいのってな乱暴ダメダメ感想
あなたのアイドルサインは
바지나무 싫어, 콩밥 싫어, 고사리 싫어, 싫어, 싫어. 토마토 좋아, 고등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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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양파 나쁘지 않아.
이거 진짜 맨날 탑10에 있는 것 같네.
풀 좋아, 좋아, 좋아.
바라봐 내게 기대 하니 그대 내 어깨 탈 때 우리 단둘이 기다린 나를 시작하게. Baby 그대만 마주치면 나는 어린아이 함께 지내줄래.
아직은 준비가 안 됐다고요.
준비가 안 됐다고요.
소용돌이쳐 어지럽다고. 쏟아지는 맘을 멈출 수가 없을까.
없을까?
너의 작은 인사.
아예 아예
오래 기다리질 않아. 설렘은 잠깐이니까. You gotta be kidding, kidding. 아예 아예.
혹시 슈루도 같이? 그럼 제가 집사만의 냥냥 추루 추루 냥냥 추루루루루 냥냥 추루 추루 내 몸이 단짠 단짠. 야!
통장장고 잘 돌아가는 회전문 화려한 나의 손놀림에 빌런들은 KO 자 찍어요 혁진상들 점점 늘어가는 일에 그저 <laughs> 빠빵문대도 지워지지 않는 찌든 피로가.
Butterfly 이곳에 앉아요.
슈퍼도파민맛 슈퍼도파민맛 채워줄게 가득히.
짜릿한 이 느낌 늦었어 넌 이미 빠져나갈 수 없어.
Lovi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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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은밀하게 설레임은 아찔하게.
아, 자캠곡 3개 있겠네.
나를 숨막히게 덮쳐오는 불안한 별 하나 일렁인 너의 두 눈 아랜 차가웠던 말뿐이다. 거짓임을 알면서도 닿지 못해서 그렇게 꺼져버린.
Light up bang.
Oh my gosh, it's just sparkling. 톡톡톡 터져 like a bubble soda. Oh my gosh, it's still too sparkling. 점점 퍼져가는 이 feeling, yeah. 아직 멀었지, 우리 가야지. Just take a shot.
아, 뭐야. 추리재판 팬게임? 뭐야, 이거? 팀원 모집 중이래요. 재밌겠는데? 근데 뭐 이거저거 큰 게임 많이 막 하고 있었던 걸로 알았는데 뭐 나오는 게 없네? 몇 년을 <laughs> 만드는 거야 도대체? <laughs> 몇 년을 만드는 거야 이거 뭐. 아, 어항이 최대 댓글이야. 최다 장문 달성. 잘 봤습니다. 재밌었고요.